가난은 날 꺾을 수 없다. 짐 캐리는 어릴 때 정말 가난했습니다. 집이 없어서 가족들과 함께 자동차 안에서 살았고 학교가 끝나면 청소부로 일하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. 친구들이 집에 가는 시간, 짐 캐리는 화장실 바닥을 닦고 쓰레기를 치웠습니다. 꿈, 웃음, 그에겐 사치였습니다. 살아남는 것, 그게 전부였죠. 하지만 짐 캐리는 매일 거울 앞에 서서 자신에게 주문처럼 말했습니다. 나는 세계 최고의 배우가 될 거야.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. 심지어 가족도, 친구도, 선생님도 그를 비웃었습니다. 코미디언, 그건 먹고 살기 힘든 길이야. 현실은 절망이었지만 짐 캐리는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그는 코미디 클럽에서 단 오 분의 무대를 위해 수십 번 리허설을 하고 수백 번 거절당해도 다시 무대에 섰습니다. 그때 그가 마음에 새긴 한 문장. 두려움 때문에 평범한 삶을 선택하지 마라. 짐 캐리는 이 말을 믿었습니다. 그래서 편한 길을 택하지 않고 어려운 길을 선택했습니다. 그 길 끝에 무엇이 있는지 아무도 몰랐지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어려운 길 끝에는 평범함보다는 위대함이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그는 천구백구십사 년 영화 마스크 덤앤더머로 전 세계를 웃게 만든 초대형 스타가 됩니다. 마스크가 대박을 치기 직전 짐 캐리는 스스로에게 수표를 써서 지갑에 넣어 다녔습니다. 금액은 일천만 달러. 당시엔 한 푼도 없었지만 그는 매일 그 수표를 보면서 믿었습니다. 언젠가 이걸 진짜로 받을 거야. 그리고 몇 년 후 그는 정말로 출연료 일천만 달러를 받습니다. 어려운 길의 끝을 헤쳐나간 결과였습니다. 혹시 지금 현실이 너무 벽처럼 느껴지나요? 혹시 꿈을 꾸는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지나요? 짐 캐리는 말합니다. 두려움을 이기는 순간 당신 인생은 완전히 달라진다. 당신을 가로막는 것은 가난도 실패도 아닙니다. 당신을 가로막는 건 두려움이고 게으름입니다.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이 오늘 하려고 했던 그 무언가를 일 분이라도 시도하세요. 운동하려 했던 분, 팔굽혀펴기하고 오세요. 공부하려고 했던 분, 내일부터 공부할 계획이라도 짜고 오세요. 하고 오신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앞으로도 하는 일 힘들더라도 끝까지 이겨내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